안녕하세요. 코인 요정 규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좋은 기운이 찾아올 것 같은 아침인데요. 우선 이 시각 국내 주요 암호화폐 가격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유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 기준입니다. 많이 떨어졌던 만큼 많이 회복한 모습입니다. 어제에 비해 전반적으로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사 점 삼일 퍼센트 오르면서 어제 한때 육백만 원대까지 내려갔던 가격을 많이 회복했고요. 또 비트코인 캐시도 오 점 삼일 퍼센트 오르면서 백만 원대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거래량 순위입니다. 거래량도 어제에 비해 조금 올랐는데요. 총 거래량이 일조가량 늘어난 가운데 비트코인 캐시를 제외한 순위권 안 모든 코인들이 조금씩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을 분석해줄 코인맨을 불러볼까요? 코인맨!
네, 여러분의 코인맨 송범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규리 씨, 혹시 이 세계 금융산업이 지난해 블록체인 개발에 얼마를 투자했는지 알고 계시나요?
네. 글쎄요. 얼마를 투자했나요?
네, 총 십칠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팔천억 원을 썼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올해 개발 예산으로, 예산으로 십칠억 달러에서 육십칠 퍼센트를 더 늘렸습니다. 어, 미국에 기반을 둔 시장 정보회사 그리니치 어소시에트가 발표한 보고서를 보시면은, 어, 대체로 기관들의 예산 증가세가 뚜렷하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년에 걸쳐서, 어, 바로 블록체인 기술에 투자하는 금액을 좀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예, 늘려온 것이죠.
네.
어, 지난해 블록체인 연구와 관련 상품 개발에 배정한 이 예산을 천만 달러 이상 늘린, 어, 은행 기관도 십 퍼센트나 됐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세계 각국의 많은 기관에서, 어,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가격적인 부분 차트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그 지속됐던 하락장이 끝나가는 조짐이 보이는 건가요?
뭐 그렇죠.
네.
사실상 계속해서 좀 안 좋았었죠. 어, 별로 악재들이 많이 있었고 그랬는데 어제 이제 오후 정도부터, 어, 좀 거래량 동반하면서 비트코인이 좀 상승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V자 반등 나오는 거 보시죠.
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나오는 부분이 변곡점으로 해당되거든요. 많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추세 상승으로 돌아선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다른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인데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지금 아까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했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 새벽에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모멘텀이 살아나는 상황이다. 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무튼 앞으로의 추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아, 이 이더리움이, 이더리움이 오늘의 주인공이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바로 미국의 이 에스이씨에서 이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얼핏 들으면은 증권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안 좋은 소식 아니냐, 뭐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네. 네.
하지만 아, 기존에 이제 이 암호화폐가 증권이냐 뭐 상품이냐 등등 말이 많았어요. 근데 아, 이 증권으로 해당이 된다고 한다면은 뭐 여러 가지 세금 면이라던가 수수료 면이라던가 규제, 각종 규제, 비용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복잡해집니다. 기존에 이제 증권에 있는 채권이나 뭐 주식, 펀드 등등 이런 것들은 굉장히 규제가 많아요. 왜냐하면 역사도 깊고 많은 규제, 또 주가 조작 등등 시세 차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규제들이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은 신생 시장이죠.
아, 네. 네.
십 년 정도 되는 신생 시장인데 아직까지 그런 관련 법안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증권 법률을 따라가게 되면 굉장히 복잡해지고 좀 침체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거기서 이제 증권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호재로 작용했다.
아, 네.
그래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상승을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 중요한 점은 이제 저, 여러 가지 진화를 거듭하고 있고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여러 가지 보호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암호화폐를 혁신을 저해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금융당국이 이더리움을 어떻게 규제할 것인지 내놓은 공식적인 첫 발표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그렇죠.
네.
네, 여기까지 암호화폐 종합 분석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코인맨. 오늘의 코인 날씨입니다. 오늘은 흐린 소식 하나와 맑은 소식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흐린 소식부터 보시죠. 일본 경찰이 불법 채굴 범죄인 cryptojacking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사건의 용의자들은 사용자 컴퓨터에 동의 없이 마이닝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무단으로 채굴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일본 경찰은 세 명의 용의자를 조사했고 그중 한 명은 컴퓨터 바이러스의 불법 사용으로 법원으로부터 십만 엔을 지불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일본 경찰은 사용자의 동의 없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형사상으로 처벌되어야 한다는 입장인데요. 일본에서 암호화폐 채굴과 관련된 최초의 형사사건인 만큼 올바른 선례가 마련됐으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맑은 소식 보겠습니다. 암호화폐를 이용한 불법 행위를 잡아내기 위해 미국 금융서비스위원회가 나섰습니다. 미국 하원의 후안 바르가스 의원은 암호화폐와 관련된 마약 거래와 성매매를 근절하기 위한 법안을 제출했는데요. 해당 법안이 통과되면 당국은 전반적 조사에 착수할, 게, 착수할 수 있게 됩니다. 셔먼 캘리포니아주 의원은 암호화폐로 단 일 퍼센트만이 실제로 유용한 비즈니스를 한다며 대다수의 불법 행위를 잡기 위해 수사 기준을 낮춰선 안 된다고 강조했는데요. 암호화폐 악용을 막는 법안이 하루빨리 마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스위스의 크립토밸리를 벤치마킹한 크립토비치가 부산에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주크시의 크립토밸리처럼 암호화폐 산업에 집중하는 공간을 마련하자는 취지인데요. 한국 아이씨티 금융융합학회의 오정근 회장은 크립토비치 조성을 위해 부산시와 논의하는 행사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크립토밸리처럼 블록체인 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환경과 기반 조성이 곳곳에 마련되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이 저 코인 요정 규리가 진행하는 마지막 오늘의 코인 시간입니다. 생방송 진행을 처음 하느라 많이 서투르기도 하고 실수도 잦았는데요. 그래서 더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앞으로 저는 다시 배우 최규리로 돌아가 여러분을 뵐 예정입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영원한 코인 요정 규리였습니다.